안녕하세요, 선생님 여러분. 교실에 활력을 불어넣고 싶으신가요? 보드게임을 해본 적이 없어서 교실에 구비하는데 망설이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저와 함께 쉽게 구할 수 있는 보드게임으로 즐거움과 교육을 동시에 잡아보는 건 어떠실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보드게임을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인성교육을 제공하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온 오프라인 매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딕싯을 활용하여 학생들이 협력, 소통, 공감 등의 덕목을 배울 수 있는 꿀팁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각 게임의 구체적인 플레이 방법을 설명드린 후 교육적 활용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딕싯은 하나의 그림 속에 1000가지 생각이라는 모토로 만들어진 보드게임입니다. 그림 카드들을 통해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감정과 상상력을 표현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을 통해 감정 표현 능력과 창의적인 사고를 키울 수 있습니다. 딕싯을 하면서 친구들과 나누는 이야기 속에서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역량을 기를 수 있습니다. 게임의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차례마다 한 명이 이야기꾼을 맡습니다. 이야기꾼은 힌트를 주고 다른 사람들은 힌트를 듣고 이야기꾼이 낸 카드를 맞춰야 합니다. 누군가 정답을 맞추면 이야기꾼이 점수를 얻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정답을 맞추지 못하면 이야기꾼은 점수를 얻지 못합니다. 그러니 이야기꾼은 미묘한 힌트를 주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야기꾼이 낸 카드를 맞추면 점수를 얻습니다. 물론 이야기꾼이 준 힌트와 비슷한 카드를 낼 수도 있습니다. 만약 다른 사람이 자기가 낸 카드를 이야기꾼의 카드로 착각해도 점수를 얻기 때문이죠. 누군가 점수를 30점 이상 얻으면 게임이 끝나고 얻은 점수가 가장 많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복잡 미묘한 심리전과 경청, 존중 등 다양한 인성적 요소가 들어간 딕싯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딕싯은 최소 3명에서 최대 8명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만 8세 이상이니 교실에서 활용하기 딱 좋은 난이도의 보드게임입니다. 플레이 시간은 대략 30분쯤 걸립니다. 그러면 게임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구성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름다운 일러스트가 그려진 카드 84장, 숫자판과 토끼말이 각각 8개, 게임판 1개입니다. 각자 마음에 드는 색깔을 정하고 색깔에 맞는 숫자판과 토끼말을 가져갑니다.
가져간 토끼말을 출발선상에 세워줍니다. 게임판에 그려져 있는 숫자 위에 있는 현재 자신의 위치가 현재 자신의 점수가 됩니다. 이제 카드 84장을 잘 섞어 모두에게 6장씩 나누어 줍니다. 남은 카드는 더미로 만들어 게임판 근처에 놓아두면 이제 게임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게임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임 준비를 마쳤다면 먼저 힌트를 줄 준비가 된 사람이 이야기꾼을 맡아 첫 번째 차례를 시작합니다. 분홍색 플레이어가 이야기꾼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게임은 총 3단계로 진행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힌트 주기입니다. 이야기꾼은 손에 든 카드 6장을 잘 살펴보고 그중 한 장을 골라 뒷면으로 자신의 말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내려놓은 카드에 가장 알맞은 힌트를 크게 말합니다. 쓸쓸함. 힌트는 단어나 구절, 문장으로도 줄 수 있고 다른 작품, 시나 노래가사, 영화대사나 소설, 속담 등에서 줄 수도 있습니다. 노래를 불러도 되고 마임을 하거나 의성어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힌트를 들은 다른 사람들은 각자 손에 있는 카드 6장을 살펴보고 힌트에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카드 한 장을 골라서 다른 사람에게 보이지 않도록 이야기꾼에게 건네줍니다. 이야기꾼은 다른 사람에게 받은 카드와 자기가 내려놓은 카드를 합쳐서 잘 섞어줍니다. 두 번째 단계는 문제 풀기입니다. 이야기꾼이 잘 섞은 다음 게임판의 1번 슬롯부터 순서대로 무작위 카드를 내려놓습니다. 이때 숫자판에 있는 이 숫자를 가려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6명이서 게임을 한다면 카드 슬롯 1번부터 6번까지 카드를 한 장씩 놓습니다. 이제 이야기꾼이 아닌 다른 사람들은 이야기꾼이 낸 카드를 찾아야 합니다. 어떤 카드가 이야기꾼의 카드인지 생각해보고 다른 사람에게 보이지 않도록 자기 숫자판을 돌립니다. 생각한 카드의 슬롯 번호가 보이도록 돌리면 됩니다. 모두가 선택했다면 숫자판을 각자 동시에 펼쳐서 선택한 카드 위에 놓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점수 계산입니다. 점수 계산은 상황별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모두가 이야기꾼이 낸 카드를 맞추었거나 아무도 맞추지 못했다면 이야기꾼은 점수를 얻지 못합니다. 그러나 다른 플레이어들은 2점씩 얻습니다. 다음으로 이야기꾼이 낸 카드를 맞춘 사람과 맞추지 못한 사람이 모두 있다면 이야기꾼은 3점을 얻습니다. 그리고 이야기꾼이 낸 카드를 맞춘 사람도 3점을 얻습니다. 하지만 맞추지 못한 사람은 점수를 얻지 못합니다. 각자 자기가 낸 카드 위에 있는 숫자마다 1점씩 더 얻을 수 있는데요. 참고로 이야기꾼이 낸 카드를 맞추지 못했어도 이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카드를 낸 플레이어는 1점을 추가로 얻습니다. 그러니 이야기꾼이 아닌 플레이어들도 카드를 낼 때 신경 써서 내면 좋겠죠? 점수 계산이 끝나면 얻은 점수만큼 토끼말을 점수판 위에서 움직여줍니다. 이렇게 점수 계산까지 마치면 한 라운드가 끝납니다. 이번 차례에 낸 카드는 모두 모아 한쪽에 치워두고 이전 차례에 모아둔 카드가 있다면 함께 모아줍니다. 그런 다음 카드 더미에서 새로운 카드를 한 장씩 새로 뽑아 손에 카드가 6장이 되도록 만듭니다. 만약 카드 더미의 카드가 모자라 모두에게 나누어 줄 수가 없다면 곧바로 남은 카드와 앞면으로 모아두었던 카드를 모두 섞어 카드 더미를 새로 만든 후 한 장씩 가져갑니다. 모두가 카드를 뽑았다면 조금 전 이야기꾼이었던 사람의 왼쪽에 앉은 사람이 새로운 이야기꾼을 맡습니다. 그리고 새 이야기꾼이 카드를 내면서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차례를 마쳤을 때 30점 이상의 점수를 얻은 사람이 있다면 그 즉시 게임은 끝납니다. 이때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만약 점수가 같은 사람이 여럿이라면 그 사람들이 모두 함께 승리합니다. 딕싯을 활용하여 인성교육을 할 때 도움이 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보드게임과 아이들의 특성을 고려했을 때 경쟁이 과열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딕싯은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는 보드게임입니다. 따라서 경쟁보다는 경청을 하며 보드게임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딕싯의 모토인 하나의 그림의 1000가지 생각과 관련된 꿀팁입니다. 나와 친구들 사이에 같은 그림을 보면서도 다양한 해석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학생들이 인지하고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길 바랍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상황 속에서 공감, 배려 등 다양한 인성적 가치를 내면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정 표현 훈련과 관련된 꿀팁입니다. 게임에 몰입하면서 다양한 감정을 내보일 수 있습니다. 이때 내가 드러낸 감정으로 인해 다른 친구의 마음이 상하지는 않을지 역지사지해보는 잠깐의 시간을 주신다면 학생들은 자신의 감정을 올바르게 표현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쉽게 접할 수 있는 보드게임인 딕싯을 통해 학생들은 다양한 인성적 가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의 슬로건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교육을 실천하며 교실에서 인성교육을 유익하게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